야, 잠깐만. 너 왜 이렇게 땀이 났어?
나 섀도우 복싱했어.
일로 와봐. <laughs> 진짜 땀 났네? 샤워해?
응.
해봐, 어디 했는데? 섀도우복싱. 제대로 해봐. 아빠 보고 다시 제대로. 제대로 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또 밖에서 어떻게 했는데?
이렇게.
시합 나갈겨?
응.
MMA 나갈 거지?
응.
UFC 갈겨? 주말마다 하는 거 다 주짓수. 평소에 시험 열심히 해. 알았어, 샤워해. 뭐라고?
자, 아빠랑 글러브랑 일단 이런 걸 교환할 건데,
내 글러브랑 바꾼다고?
이거 있지, 이거.
어.
야, 이거 잘 보여? 지브라.
스카이 마샬아트. 어.
지브라.
지브라 하면 안 돼. 지브라 아니요.
<laughs> 까비. 이건 아무튼 그거고, 이제 여기 엄지, 요게 생명이야.
어. 왜 생명인데?
아이, 몰라, 아무튼 여기 구멍도 있거든?
응.
그립감이 좋고,
그러니까 <laughs> 좋아. 딴 거 껴봤어? 응.
이렇게 소리도 잘 나고 타격감이 있어.
응. 응.
뭔가. 그리고 얘 있지, 얘.
걘 누가 사줬어?
얘 산타.
산타 할아버지가 사줬지? 언제?
크리스마스 때 사줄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산타 할아버지 사준 게 그지? 너 자고 일어나니까는 그 있었지, 그지?
아빠가 사준 것 같은데.
아빠는 그때 당시에 돈이 없었어.
자, 요거 딱. 얘는 얘랑 다르지?
응.
얘는 더 아프고, 얘는 말랑, 얘는 세미프로, 얘는 연습, 얘는 실전인데, 아빠가 만약에 지금 팀피니쉬 팀에서 운동을 하잖아.
어. 응. 응.
스파링을 할 땐 이걸 껴.
응.
근데 케이지에 들어가서 할 일은 없겠지? 근데 만약에 그럴 일이 생겨.
응.
그러면 거기서 이걸 끼는 거지.
어.
딱.
이제 아빠 시합 나갈 때 연습 빡세게 하잖아.
응.
이제 이런 글러브 끼고 케이지에서 스파링 하잖아.
응.
이건 시합용 글러브, 이건 연습용 글러브.
맞아, 맞아.
이거는 그냥 연습하러 갈 때 하는 거고, 이건 시합 준비할 때 하는 거야.
어. 이건 뭐야?
얘 내 생일 선물 아빠가 사줬어.
이건 아빠 사준 게 맞아.
응. 얘는 일단 벨트야. 벨트인데 내가 며칠 전에 봤는데 아빠 챔피언 벨트가 너무 꾸졌어.
응. 부셨어?
그거는 이제 가죽도 아니야. 얘는 가죽이야.
어.
얘는 가죽이야.
그거 생일 때 아빠 사줬는데 몇 달 걸려서 왔어?
두 달?
<laughs> 어디서?
어?
어디서?
쿠팡.
<laughs> 중국.
아, 중국이었어.
매봐, 멋있게. 나중에 로드FC 챔피언 될겨?
아니? UFC 챔피언 돼.
로드FC 되고서는 UFC 돼야지, 그지?
응.
멋있게 매봐. 아빠 이제 은퇴할 건데 네가 대신 이제 시합 해줄 거야?
응. 응.
알았어.
아, 아까 하던 이 차이. 그거는 국내 챔피언이야, KTK.
어.
근데 얘 있지. 얘는, 걔 무에타이야, 그냥. 아주 꾸진 무에타이고, 아, 꾸진 건 아니지. 솔직히 무에타이가 실전이었어. 근데 얘는 레슬링이야. WWE라고 들어봤나?
어.
어.
너 씨름했어?
어.
씨름 이겼어?
내가 주장형 한 번 이기고 주장형이 한 번 이겼어.
어떻게 이기고 어떻게 졌어?
내가 뒤집기로 졌고, 내가 5분 남기기로 이겼어.
응.
아, 아무튼! 그건 너무 꾸졌어. 그리고 이건 레슬링이야. 세 개야.
응.
그건 국내고 이거 세 개야.
응.
WWE.
어.
자, 줘.
월드네, 월드. 더블 써있네. 어, 맞아, 맞아.
이거 또 하나. 이거는 KTK, 이거는 아빠 그 하얀색 그리고 이건 내가 공짜.
응.
서비스.
응.
그리고 하나 더.
어.
자, 이것도 가져왔거든? 자, 이건 이제 내 건데.
이거 준겨.
이거 대전 팀피니쉬 비대장 관장님, 서동수 관장님 준 건데,
음. 진짜 시합 때 입었던 건 너 준 거야?
응.
근데 이게 왜 갑자기 왜 줬어?
내가 주라고.
달라고 하니까 줬어?
응. 여기 소중히
소중해, 안 소중해? 알았어. 입어봐. 입고 사진 찍어봐.
입어보라고?
그 동수 삼촌한테 입고, 메시지 남겨줘.
응, 줘서 고맙고 잘 쓰겠습니다.
너 근데 여기 살쪘어.
응, 살 많이 먹었으니까 살을 쪘지. 자, 이거 있지? 이거는 내가 왜 가져왔냐?
어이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아빠 체육관에 그 타이거 무에타이 바지가 있지.
응.
그거랑 요거랑 딱 교환을 하는 거지. 어이가 없지? 나도 어이가 없어.
응, 잘 자.
어, 갑자기?
응, 자.
안녕.